예, 안녕하십니까. 장기표입니다. 오늘 이 시월 사일입니다. 그, 그저께 시월 일일 날 이 추석이었는데 다들 이 추석 잘 지내셨겠죠. 근데 이분이 추석에 이 나훈아 씨의 그 노래 공연과 관련해서 이런저런 말이 많은데, 저도 마침 그 이 정치, 예를 들자면은 왕이나 대통령 치고 국민 때문에 목숨 건 사람은 못 봤다, 뭐 이런 말이라든지, 또는 요즘 너무 힘든다든지, 또는 그 중요한 말인데 국민이 힘이 있으면 위정자가 생길 수가 없다. 여기 근데 보통 위정자라고 할 때는 정치하는 사람인데, 제가 요거는 좀 해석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국민이 힘이 있으면 위정자가 생길 수가 없다. 이때는 이때의 위정자는 이 뭐 국어사전에 있는 말이라고는 있을 것 같지는 않은데, 거짓 위자 정치하는 것, 즉 거짓 정치, 거짓말하는 정치, 나쁜 정치하는 사람은 있을 수가 없다. 하지만 이런 말들로 해서 정치권에도 상당한 파장을 불러일으켰는데, 뭐 이거는 나훈아 씨가 좀 의도하고 이런 대사를 많이 넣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, 뭐 제가 볼 때는 뭐 일부러 했다고 말하기보다도 나훈아 씨의 본래의 생각이 뭐 그래 했다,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꼭 문재인 정부를 무슨 비난하기 위해서만이 아니라 문재인 정부 아닌 때라도 능히 이런 대사는 나올 수가 있었다. 또 그러기 때문에 오히려 이 그 나훈아 씨가 한 말들이 더 저는 값지다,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거를 굳이 문재인 대통령과 또 문재인 정부를 비난하기 위한 대사들로 저는 뭐 이렇게는 해석하고 싶지 않습니다. 근데 하여튼 아무쪼록 제가 이 노래를 보면서, 이 공연을 보면서 많은 국민들이 상당 기간 동안이라도 그 기쁜 시간을 가질 수 있게 되었다 해서, 있게 된 것 같아서 저는 굉장히 다행스럽게 생각합니다. 근데 저는 여기서 이걸 보면서 우선 제가 이 공자의 말씀이 생각났습니다. 이 음악의 중요성을 일찍이 굉장히 강조한 사람이 공자였습니다. 공자. 노래하고 뭐 공자하고 뭐 관련이 있을까 싶은데, 왜 그러냐면 노래는 우리 사회에서 좀 점잖은 것으로는 좀 인식이 안 되지 않습니까? 딴따라라는 말도 있고, 어?
근데 이 공자야말로 노래야말로 굉장히 중요한 거다, 이런 인식을 가지고 제가 이 공자가 이 정리한 예기라는 책이 있는데, 예기 안에 악기가 있습니다. 악기, 즉 음악에 대한 기록, 기술. 거기에 보면 음악의 의미에 대해서 그처럼 철학적으로 정리해 놓은 책을 저는 달리 다른 데서는 못 봤습니다. 그 뭐냐면, 이 내용은 뭐냐면, 음악이라는 것은 이 자연의 입법, 이 우주의 섭리를 말하면 소리로 표현한 거다. 이 자연의 질서를 노래로 표현한 것이 음악이다 하는 이런 음악의 철학적인 해석을 가지고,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이 음악은 말하면 인간의 이 심성을 자연의 입법에 맞게 순화시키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다. 이런 걸 정리해 놨어요. 정말 대단한, 즉 음악의 의미에 대한 대단한 해석을 저는 해놨다, 이렇게 생각합니다. 이 공자는 이러한 생각을 다음 세 마디로 이제 세 말로 표현해 놨는데, 에, 그 이런 그 이 논어에 나오는 말인데 이런 말이 있습니다. 흥어시요, 입어예요, 성어악이라. 즉 흥어시요, 시를 통해서 정서를 개발하고, 입어예요, 예를 통해서 인격을 도야하고, 성어악이라, 음악을 통해서 인품을 완성한다. 공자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. 그만큼 음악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. 저는 그래서 이 제가 이 저 노래방에 처음에 가본 것이, 갈라고 간 게 아니라 어쩌다 어디 가다 보니까 저 누가 가자 그래서 갔더니 노래방이더라고요. 그 내가 노, 노래방 사장한테, 아, 이런 시설이 있습니까? 아? 저는 뭐 노래를 잘하지는 못하지만 노래의 중요성에 대해서는 잘 아는데 언제 생긴 거냐? 아, 뭐 생긴 지 얼마 안 된다 그러더라고요. 제가 이, 이걸 조사는 해보지 않았지만 아마 노래방이 아마 구십 년이나 천구백구십 년이나 천구백, 제가 간 때가 그건 기억을 하는데 구십이 년도입니다. 구십이 년도니까 아마 천구백구십 년이나 구십일 년도에 생기지 않았을까 싶은데, 저는 이 노래방이 말하자면 우리나라의 오락, 엔터테인먼트, 이 오락 시간을 지내는 데는 이 노래방이 생겨가지고 엄청나게 저는 기여했다고 생각합니다. 뭐 두 가지 이유로. 하나는 노래야말로 인간의 이 정서를 순화시키는데 역할을 하는데 그걸 아주 시스템적으로 쫙 만들어 놨으니까 좋고, 또 하나요, 노래방이 아니면 다른 뭐 말하자면 뭐, 뭐 화투를 친다든지 뭐 이런 게 할 텐데 그런 건 별로 좋은 게 아니거든요. 어? 그런 점에서 저는 이 노래방을 이걸 만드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정말 표창이라도 하고, 또 노래방 시설에 대해서는 뭔가 이 조세 감면이라도 해서 뭔가 이 노래방 사업이 잘 될 수 있도록 해서 더 보다 많은 사람들이 그 여가 시간을 노래방에 가서 즐길 수 있도록 했으면 하면 안 좋겠나, 제가 이런 생각도 한 적이 있습니다. 국민 여러분, 아무쪼록 노래가 이처럼 중요합니다. 노래가. 그래서 이 노래는 근데 공자의 사상을, 공자라는 사람은 대단한 분 아닙니까? 공자는 그냥 사상가, 정치가, 도덕군자일 뿐만 아니라 세상을 바꾸려고 한 사람입니다. 어떻게 이 혼탁한 세상을 대동세상으로, 그 모든 사람이 어울려서 인간답게 살 수 있는 그런 세상을, 대동세상을 만들려고 했는데, 이 대동세상을 만드는데 중요한 거가 두 가지다, 이렇게 봤습니다. 하나는 뭐냐면 예입니다. 예. 예를 통해서 이 대동세상을 만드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예다. 근데 여기서 이제 예를 보통은 뭐 예의, 뭐 제사 지내는 법, 뭐 관혼상제법, 또 이 도덕, 또 인사하는 법, 이런 게 예가 아닙니다. 공자가 말하는 예라는 것은 자연법을 말하는 것입니다. 자연법. 서양에서 나온 말인데, 이 자연의 질서, 우주의 이법, 이게 예입니다. 예. 그 이 즉 우주의 이법, 이 자연의 질서에 따라서 국가사회가 운영돼야 된다. 그래서 예를 강조했어요. 다른 하나는 뭐냐면 공자 사상을 한마디로 말하면 예입니다. 예. 사실 악도 예의 범주에 들어가거든요. 두 마디로 말하면 뭐냐? 예, 악입니다. 악. 그 예는 말하면 인간의 이 삶을 외형적으로 자연의 입법에 따라서 말하면 국가사회, 우리 개개인의 삶이 영이 될 수 있도록 하는 상당히 외형적인 그 규율, 제도 이런 의미가 있는가 하면, 악은 뭐냐? 내면적으로, 내면적으로 이 우리의 삶이, 우리의 정서가, 즉 정신이 이 자연의 입법에 따라서 이렇게 물 흘러가듯이 흘러갈 수 있도록 하는데 악이 기여하는 거다. 즉 노래가 기여하는 거다. 이만큼 공자는 음악을 강조했습니다. 뭐 이천오백 년 전에 공자가 강조했으니까 이천오백 년 전에 일이냐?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. 지금도요, 음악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저는 그래서 오래전부터 이, 저는 이 민족 통일이 참 지상과제라고 봐서 통일을 이루려고 하는데, 이루는데 이론적인 말하면 설파, 설득도 중요하지만 노래도 중요하다 싶어가지고 제가 이 통일 새날이라는 어, 그 통일 노래 작사를 해가지고 이 어떤 작곡가한테, 정옥현 씨라는 작곡가한테 부탁해가지고 노래를 한 일도 있습니다만, 이 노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 좀, 좀 이왕 말 난 김에 이 그 교회에서 말이죠. 그 교회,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구현코자 하는 그런 그 교회에서도 어, 목사님의 이 설교도 중요하지만 사실 설교보다 더 중요한 것은 뭐냐? 예배 보기 전에 적어도 한 한 시간 가까이 하는 이 찬송가, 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저는 어쩌면 이 공자의 이 아주 목사님들의 이 설교는 굉장히 이성에 호소하는 겁니다. 이론적인 겁니다. 그런데 이 찬송가는 이 감성에 호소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이 말하자면 이 그 예수가 전파하려고 했던 이 사랑의 정신, 이 평화의 정신, 또 이 구원 사상, 이런 것을 어쩌면 이 찬송가를 함께 부르는 때에 더 많이 감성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닐까 이랬습니다. 그다음에 운동권 있지 않습니까? 민주화 운동권. 이 민주화 운동권도요, 저렇게나 말하자면 칠십 년대, 팔십 년대 힘있게 전개될 수 있도록 하는 데 있어서 운동권 가요가 굉장히 영향을 미쳤습니다. 운동권도 교회하고 똑같습니다. 집회 시위할 때 한참 전에 한 삼십 분 이상 운동권 가요를 굉장히 열창을 합니다. 그때 그러니까 투쟁 의지가 굉장히 생기는 거죠.
요즘은 또 전에는 안 그랬습니다만 우리 불교에서도 이 찬불가라 그래가지고 이 노래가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 끝으로 저 말씀이 길었는데 저는 하여튼 어젯밤에 이 나훈아의 이 노래 공연을 보면서 저 자신이 굉장히 반성을 많이 했습니다. 또 다짐도 많이 했습니다. 왜 그러냐? 첫째요, 프로 정신입니다. 나훈아 씨가 어제 그렇게나 많은 사람들을 감동시키고 그리고 기쁨을 줄 수 있었던 것은 그의 프로 정신이라고 생각합니다. 프로 정신. 네? 나훈아는 온몸으로 노래를 통해서 국민들에게 기쁨을 안겨주겠다 하는 그런 정신으로 또 목, 목표로 저는 이 프로페셔널, 즉 거기에 전념하는 그런 삶을 살아왔다 생각합니다. 저도 저는 이 정치를 통해서 말하자면 국민들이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그런 나라를 만들고자 했는데 내가 과연 어, 나훈아 씨처럼 국민들에게 그런 말하자면 감동을 줄 수가 있겠는가? 저는 뭐 턱도 없다고 생각합니다. 아, 그런 점에서 저는 또 반성을 많이 했고, 그 다음에 이 나훈아 씨가 이처럼 이 프로 정신으로 국민들을 감동시킬 수 있도록 한 데는 그가요, 어제 그 저 방송에서 그러대요. 그 자기 보고 뭐 어디 뭐 사라졌느니 뭐 이렇게 뭐 온갖 어? 말들이 많이 나오는데 노래 하나 어? 작사 작곡해서 그걸 부를 수 있도록 하려고 그러면 최소 육 개월 내지 일 년이 걸린다 이거야. 저는 거기서도 노래 하나, 그 노래 그 사람들 뭐 딱 한번 곡 한번 보면 어? 쫙 노래 부를 줄 아는 사람 아닙니까? 어? 그런데도 그 노래 하나를 어? 말하면 대중에게 나타내 보이기 딱 나타내 보이기 위해서는 육 개월 내지 일 년 동안을 그게 심혈을 기울여서 노래한, 노력한다 이겁니다. 그랬기 때문에 어제 나훈아 씨의 그 노래가 어? 많은 국민들에게 감동과 기쁨을 저는 안겨줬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또 이 나훈아 씨한테 또 배울 점은, 저는 뭐 나우, 이 노래에 대해서 조예가 깊지 않기 때문에 잘 몰랐는데, 저 보도에 의하면 십오 년 만에 나왔다네요. 십오 년 동안 나훈아 씨가 별로 이 저 대중 앞에 서지 않았답니다. 그러니까 이 숙성의 기간이 있어야 됩니다. 숙성의 기간, 기간이.
그러니까 이 숙성의 기간을 거쳐서 나오는 겁니다. 저처럼 뭐 일만 생기면은 뭐 말하고 싶어서 그냥 또 말해버리고 말해보고, 저는 이런 것도 상당히 저는 반성을 했습니다. 물론 또 뭐 그것이 또 뭐 노래하는 사람하고 또 저같이 또 정치 활동하는 사람하고 뭐 꼭 같을 수는 없, 없고 또 그렇게 또 그런 기간을 거쳐야 되느냐 하는 건 약간의 의문은 있지만, 그러나 어쨌든 거기서 우리가 교훈을 얻기는 해야 된다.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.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아침에, 오늘 아침에 이 언론 기사를 보니까 거기서도 또 제가 나훈아 씨에 대해서 새롭게 알 수 있은 점이 많이 있습니다. 그중에 중요한 게 뭐냐 하면, 그 노태우 정부 때라는데 그 정부 고위 인사가 그 나훈아 씨가 그때도 굉장히 인기가 있으니까 나훈아 씨를 만나가지고 그 나 선생, 그 정치권에 좀 진출할 생각이 없습니까? 이렇게 물은 게 아니라 사실은 저 영입하려고 이렇게 교섭을 했죠. 어? 근데 나훈아 씨가 뭐 그대로 말하면 그 선생님, 그 울긴 왜 울어, 울긴 왜 울어가 하여튼 나훈아의 대표곡 비슷하니까 그 누가 제일 잘 부를 것 같습니까? 마이클 잭슨이 잘 부를 것 같습니까? 나훈아 내가 잘. 아, 그거야 뭐 나훈아 씨가 제일 잘 부르죠. 그러니까 나는 노래로서 국민들에게 보답하겠다. 난 정치는 내 영역이 아니다. 그거 대단한 겁니다. 이 정치 권력에 대한 유혹이 얼마나 심합니까? 우리 사회에서요, 돈을 좀 많이 벌거나 탤런트로 좀 유명하거나 어떤 전문 분야에서 좀 유명하면 정치권에서 그 사람을 저는 끌어들이려고 하는 것도 옳지도 않지만 끌어들이려고 하고 또 거기에 또 끌려 들어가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? 그런, 그런데도 불구하고 나훈아 씨는 그냥 딱 이런 지하에 그 자기는 노래에만 전념하겠다. 그걸 통해서 국민에게 봉사하겠다. 저는 이런 자세도 그랬기 때문에 나훈아 씨와 같은 진짜 가수의 황제라고 하는 칭호를 받을 정도의 대 저는 가수가 됐다 생각합니다. 또 하나 제가 감탄한 거는 그 어제 전 텔레비에서 봤는데 그 어떤 가수로 남고 싶으냐 그렇게 말을 하니까 나훈아 씨가 그 유행가라고 하는 글을 써 가지고 유, 허를 유자, 행, 갈 가자, 유행가. 유행가라는 것은 그야말로 흘러가는 것이다. 흘러가는. 나도 흘러갈 뿐이지 뭘 어떤 가수로 남으려고 하는 그런 욕심이 없다.
저는 정말 이건 도인의 경지라고 생각합니다. 도인도, 도인도 식욕이나 성욕이나 이런 이 욕심들은 다 극복할 수 있지만 명예욕은 극복하기가 어렵다는 말이 있습니다. 이 불경에. 도인도, 즉 어떤 가수로 남고 싶으냐, 이 말이 명예욕이거든요. 이 명예욕도 뿌리치는, 그러니까 어떤 한 일에 몰두를 하면 도의 경지에 이르는 겁니다. 그래서 저는 나훈아 씨는 노래를 통해서, 노래를 통해서 도의 경지에 이르렀다고 생각합니다. 도인이 무슨 뭐 꼭 철학 공부를 해가지고 종교를 수행해서만이 도인이 되는 게 아닙니다. 자기 전문 분야에서 진심으로 저는 한 십여 년 이상 종사하면 세상의 이치를 다 꿰뚫어 볼 수 있는 저는 도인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해서 저는 도인의 경지에 이르렀다 생각합니다. 저 같은 사람이 어제 나훈아 씨의 그걸 보면서 정말로 한 가지 일에 종사하면서 숙성하면서 어떤 유혹에 현혹되지 아니하고, 현혹되지 아니하고 또 자기를 드러내려는 그런 이 욕심이 없이 해야, 그래야 도의 경지에 이를 수 있고, 그래야 국민에게 감동을 주면서 또 국민을 기쁘게 할 수 있다. 저는 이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. 아무쪼록 어 뭐 저도 이렇게 느꼈지만 또 다른 국민들도 표현은 다를 수 있지만 많은 걸 느끼지 않았겠습니까? 근데 제가 국민 여러분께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 노래가 중요합니다. 되도록이면 노래를 많이 부르시기 바랍니다. 그것도 만약 여가 시간이 있다면, 뭐 친구들과 모인 일이 있다면 다른 그 이 오락보다는 노래방에 가서 즐기는 것이 참 좋겠나, 아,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아무쪼록 어, 저는 이 나훈아 씨의 그 공연을 보면서 저 자신이 많이 또 반성하고 또 배운 점이 많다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앞으로 국민 여러분들께서 노래를 통해서 우리가 이 정서를 또 교화하고 또 그런 가운데서 또 기쁨을 누리고 또 그걸 통해서 우리 사회를 또 아름답게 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감사합니다.